예, 안녕하십니까. 도암사주TV의 도암입니다. 예, 오랜만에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되었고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이제 지금 이제 글로벌 스타이죠. BTS의 멤버 중에 이제 지민군, 박지민군, 26세이고, 이분의 이제 사주 명식을 한번 보고 앞으로 이제 전개될 일이나 사주의 특징에 대해서 뭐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시간을 태어난 시를 이제 모르는 관계로 이분도 이제 3주만으로 이제 보게 되겠는데요. 태어난 해를 보면 을해년, 월은 이제 병술월, 여기 보시면 이제 태어난 날짜는 이제 정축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사주를 이렇게 보시면 가장 큰 특징이 이 월령을 보면 이제 술토, 토기운인데 이제 위에서 병화가 이제 화생토로 이제 토기운을 강하게 해주죠. 그런데 이제 여기 태어난 이 날을 보면 정축일로서 여기 축술로 해서 깨져버립니다. 이제 토기운이 이렇게 깨져버리고 위에 이제 월주에 이제 투간한 것이 병화, 불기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술토 안에 뿌리가 있고 여기 태어난 해에는 이제 목생화로 또 화를 강하게 해주니까 전체적으로 보면 화기운이 강하다. 그래서 이제 신강이라고 하는 이제 신강사주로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신강사주. 그러면 이제 본인이 좀 너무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이것을 좀 빼줘야 되는 그 방향으로 가서 이제 토기운, 이 토가 용신이 되어버린다. 그러면 이제 어떻습니까? 본인의 그 표현력, 그리고 이제 재능이나 본인의 그 끼를 살리는 그러한 직업이 좋다는 것이죠. 여기 또 특히 이 축토도 그렇고 이제 술토도 그렇지만 전부 이제 화개살입니다. 화개살이고 육친으로 이제 말을 하자면 어떻습니까? 이 식신이 되죠. 식신이 되면 표현력이 상당히 강하고 어떻습니까? 이 굉장히 좀 밝은 성격이 되어버립니다. 밝은 성격이 되고 본인이 이제 잘 웃고 이렇게 밝은 그런 분위기의 그런 그 성격을 가지게 되죠.
그런데 이제 태어난 여기 이제 태어난 해를 보면 을해의 년에 이렇게 태어났는데 이 토가 이제 좋은 작용을 하는데 여기 물이 이제 큰 물이 이 토 이제 방파제죠. 방파제를 이제 무너뜨리려고 한단 말이죠. 여기 수가. 그래서 여기 이 수가 무너뜨리려고 하고 술토 이렇게 서로 형을 하고 있는 것을 여기서 이제 해자축 합을 이렇게 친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것이 이제 나쁜 영향을 하는 것이죠. 나쁜 영향을. 그래서 이제 운이 안 좋아지면 이분은 조금 어떻습니까? 이제 건강이 좀 안 좋아질 수가 있어요. 건강이. 예, 그래서 그것을 좀 조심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이분이 이제 공부보다는 본인이 이제 표현하는 예능, 예술 이쪽 여기 화개살이 강하다 보니까 두 개나 이렇게 있죠. 그쪽으로 가면 크게 이제 성공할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 이제 더 특징이 이제 여기 축중 안에 이제 신금이란 게 들어있단 말이죠. 그것이 이제 돈인데 이제 여기서 이제 형을 이렇게 때려버리면 이게 운이 제대로 굴러왔다. 그러면 크게 이제 떼돈을 벌 수가 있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런 구조가 그 예전에 어떻습니까? 그 싸이 사주도 굉장히 흡사하단 말이에요. 싸이 사주. 그래서 싸이 사주가 그렇게 제가 예전에 이제 감정을 했을 때 그 글로벌 스타로 될 수 있는 그런 그 형태를 가졌고 이분도 비슷하단 말이죠. 비슷해서 제대로 운이 굴러오면 여기 군이 여기 굴러왔지 않습니까? 여기 미토면 이제 여기 충미충을 때려서 여기 형을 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본인의 그 표현력이나 예술 예능 쪽의 그런 소질을 살려서 크게 이제 글로벌 스타가 될 수 있는 그런 운이다. 21살부터 이제 운이 온 것이죠. 그래서 이제 사주가 굉장히 좋은 사주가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하지만 이제 싸이 사주는 좀 약점이 조금 단명사주예요. 그분은 좀 단명사주가 된단 말이죠. 여기서 극을 하는 운이 왔을 때 이분 같은 경우는 여기 술토가 있어서 막아준단 말이죠. 여기 그 뭐 홍수가 일어나도 이 큰 방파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걸 막아주기 때문에 뭐 단명사주는 안 되는데, 그분은 이제 그 막아주는 성분이 없단 말이죠. 그러면 조금 크게 이제 굵게 살다가 빨리 이제 끝나는 좀 그런 그 좀 단명사주가 되어버리는데, 그 이분은 이제 이 그 구조 자체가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이 술토 이 큰 방파제가 있어서 괜찮단 말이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때 이제 개미 때는 이제 크게 이제 떼돈을 버는 운이에요. 글로벌 스타가 되고 해서 31세까지는 계속 이제 금전적으로 굉장히 크게 이제 폭발하는 운이다. 그리고 이제 임수, 이때 운이 되면 이제 일을 슬슬 그만두는 운이 온단 말이죠. 32세 이후에 이렇게 이제 32세가 넘어가면 32세부터는 이제 그만두는 운이 되는데, 지금은 이제 굉장히 크게 이때 이제 크게 이제 본인이 글로벌 스타가 되어서 큰 돈을 벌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뭐 이때 뭐 그만두더라도 뭐 걱정 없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26세부터 내년부터 이제 시작되는 이 운이죠. 이 운. 이 운이 이제 보면 이제 연인이 생겨요. 연인이. 여자분이 이제 생기면 또 결혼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때 운이 상당히 더 좋다. 지금보다도 이제 본격적으로 충미충일이 되고 나면 크게 이제 본인이 글로벌 스타로서 지금보다도 더 큰 명성과 이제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갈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올해 같은 경우 그것이 이제 그 운이 터지는 게 바로 이제 내년에 바로 이제 오지 않습니까? 신축이면 어떻습니까? 충미충인데 또 축자고 와버리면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 내년에 그 어떻습니까? 그 기생충 그 감독이시죠. 그분이 이제 뭐 크게 이제 큰 상을 수상하셨지 않습니까? 아카데미상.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내년에. 그래서 큰 명성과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그 운이다. 운 자체가 이제 이 10년 운 중에서도 가장 대폭발하는 그 운이 이제 내년 운이 그런 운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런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물운이 이렇게 온단 말이죠. 물운이 이렇게 오면 좀 건강적으로는 좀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호흡기 계통이나 감기나 뭐 안 그래도 지금 코로나가 이제 많이 염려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 그런 것을 좀 조심을 해야 된단 말이죠. 건강적으로 좀 조심을 하지 않으면 좀 다소 이제 건강적으로 좀 약해지는 뭔가 이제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이죠. 건강을 조심해야 한다. 올해는 특히 하반기 7월부터니까 8월이고 하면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좀 건강을 조심해야 되는 그런 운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제 27세부터는 뭐 거의 뭐 지금도 운이 좋지만 더 폭발하는 운으로 가니까 굉장히 기대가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뭐 31세가 그리고 이제 결혼을 하는 운도 온다. 내년부터 시작해서 결혼할 수 있는 게 운도 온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이분은 그리고 이제 여기 어떻습니까?
여기 용신은 이제 토가 되지만 이 기신은 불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신강사주고 하니까 운이 조금 올해같이 1년 운이 좀 나빠지면 뭐 본인이 조금 성격적으로 조금 이제 확 달아오르는 면이 있긴 있단 말이죠. 성격적으로 좀 급한 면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리고 건강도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올해는 좀 많이 조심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이제 여기 수가 이렇게 있고 불이 이렇게 있으면 조금 다혈질적인 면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본인이 그런 스트레스 같은 것을 이렇게 예술이나 예능 쪽으로 이렇게 풀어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크게 이제 발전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또 여기 불이 이제 여기 용신으로 가버리면 사업도 되는데 이분은 기신이 되기 때문에 사업이나 이제 비즈니스 쪽과는 좀 맞지가 않는 것이죠. 어떻게든 이제 본인이 이제 그 예술과 예능의 그 자기의 그 재능을 표현하는 그런 직업, 그런 것이 좋은 것이죠. 좀 굉장히 좀 자유롭고 그런 직업이 이제 지금 어떻습니까? 연예인, 가수, 제일 잘 맞는 그런 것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이나 그런 것은 맞지가 않는다. 이쪽으로 이제 본인의 그 예술이나 예술적 그런 장점을 풀어내는 그런 쪽에 이제 크게 본인이 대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자질을 이제 가지고 태어났다. 이거는 굉장히 어떻습니까? 술주형이 되어서 안에 이제 뭐, 어떻습니까? 뭐, 이 돈을 이제 위해서 이제 천간이 떠올랐을 때 본인이 가지니까, 이게 싸이사주처럼 크게 이제 운이 잘 오면 뭐 크게 이제 명성과 명예를 얻어서 금전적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그런 형태가 되는 것이죠. 이 지금 운 자체가 굉장히 터지는 운이죠. 어찌되었든 대략적으로 이제 우리 이제 방탄소년단의 그 지민군, 박지민군의 사주 명식에 대해서 한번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멤버에 대해서도, 멤버의 사주에 대해서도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 영상이 좋았다고 생각이 되시면 이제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 버튼을 이제 눌러주시면 무료 상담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어떻습니까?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많이 이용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무료 상담의 그 신청 방법에 대해서는 비디오의 하단에 보면 자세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많이 이용을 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